누가 누구를 왜 견제하는 거라고 보느냐, 요거를 여러분이 잘 정리를 하셔야 돼요. 지금까지 했던 내용들을 제가 한꺼번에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이 민주주의의 이념이 있고요. 민주주의의 원리가 있습니다. 제가 세 개 세 개씩 기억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민주주의의 이념은 인간의 존엄성과 자유, 평등 세 가지가 있다. 자, 여기서 시험 문제 나오는 거는 자유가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다. 자유는 세 가지. 18세기의 from 자유, 19세기의 to 자유, 20세기의 by 자유. 국가로부터의 자유, 국가의 자유, 국가에 의한 자유. 그래서 이것이 실현되는 기본권이 자유권, 참정권, 사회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 다음에 평등은 두 가지 평등이 존재하죠. 실질적 평등과 형식적 평등. 실질적 평등은 같은 것은 같게, 다른 것은 다르게, 같같다다죠. 자, 여기서 중요한 건 뭐라고? 요게 중요하죠. 요게. 합리적 차별을 인정하는 거니까요. 형식적 평등은 모두 똑같이. 요게 적용되는 기본권이 뭐예요, 여러분? 평등권과 사회권. 그 다음에 모두 똑같이는 참정권. 그 다음에 민주주의 원리도 세 가지를 기억하셔라. 국민주권, 입헌주의, 권력분립. 이 세 가지가 대표적인 민주주의의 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특히 권력분립 중요하다 말씀드렸고, 권력분립의 이론, 학설이라고 하고, 또 권력분립의 종류, 형태 이렇게도 얘기하죠. 자, 학설은 두 가지가 있다라고 그랬죠. 로크의 이권분립, 그 다음에 몽테스키외의 삼권분립. 그렇죠? 자, 몽테스키외는 입법부, 행정부, 사법부 다 같다. 로크의 이권분립은 입법권과 집행권으로 구성되어 있고, 뭐가 더 중요하다? 입법권이 중요하다. 이런 관점이다 라고 말씀드렸고, 자, 이거는 나중에 의원내각제의 뿌리가 되고, 이거는 대통령제의 뿌리가 된다. 자, 그 다음에 종류는 그게 두 가지가 있죠. 수평적 권력분립, 그 다음에 수직적 권력분립. 수평적 권력분립은 입법부, 행정부, 사법부 간의 권력이 분립되는 걸 말하는 거고, 수직적 권력분립은 곧 뭐를 얘기하는 거다? 중앙정부와 광역정부, 기초정부, 혹은 중앙정부와 싸잡아서 지방정부와의 권력분립. 즉 이거는 결국 뭐 얘기하는 거예요? 지방자치제도를 얘기하는 거다. 자, 이렇게 여러분 정리를 하고 계셔야 돼요. 또 하나, 이번에 근데 시험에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면, 권력분립의 상호견제 시스템.